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 귀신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귀신은 여러 능력도 있습니다. 귀신은 사람보다 더 셉니다. 그러니까 귀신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 귀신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서는 벌벌 떨게 됩니다. 예수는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들을 몰아내셨습니다. 무덤 중 살고 있던 광인에게서 군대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셨습니다. 변화산 아래에서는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서 낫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벙어리 귀신을 쫓아내고 벙어리로 하여금 말을 하게도 해 주십니다. 귀신도요, 사람 앞에서는 지가 잘난 척 좀 하겠으나 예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귀신 따위는 아무 존재가 아닙니다. 할렐루야!
아멘.
심지어 귀신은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에게도 꼼짝마 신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마세요. 겁내지 마세요. 예수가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귀신이 도망간다고 크게 기뻐했습니다. 너무나 신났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기도했더니 귀신이 도망가더라고요. 너무나 좋습니다. 기뻤습니다. 하지만 능력의 예수님께서는 쿨하게 말씀하십니다. 귀신이 도망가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영혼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세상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 어떤 권세도 예수님 앞에 다 무릎 꿇었습니다. 그 증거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다 같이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권세 내 권세,
예수 권세 내 권세,
예수 능력 내 능력,
예수 능력 내 능력,
예수 생명 내 생명.
예수 생명 내 생명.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그 고백 그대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재미있는 말씀도 하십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재미있지만 어쩌면 당사자들에게는 무지무지 두렵고 지옥 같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어떻게 되는고 하니 24절 말씀 보니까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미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게 재미있더라고요. 귀신이 한 사람에게서 나왔다. 그래서 쉬기를 구하는데 얻지 못하고 다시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에게 속을 내주면 염치 없고 무식한 귀신이 그 사람을 자기 집으로 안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무당들이 귀신의 종노릇 하는 겁니다. 점 보는 사람들, 무당들, 이들은요 전부 다 귀신의 하수인들입니다. 귀신이 하라는 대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귀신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무당 찾아가서 점 보고 무당 시키는 말 듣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귀신의 종입니다. 귀신에게 하수인 된 자들입니다. 귀신이 나왔던 그 사람에게 가보니까 집이 좋아졌다고 무슨 짓을 합니까? 26절 말씀 보니까요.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 병도 재발하면 무섭듯이 귀신도 나갔다 들어오면 사람을 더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귀신은요, 사람을 갈수록 나쁘게 합니다. 그게 귀신의 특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갈수록 사람을 좋게 하고 귀신은 갈수록 사람을 나쁘게 하는 존재입니다. 귀신은 갈수록 우리를 괴롭게 하고 하나님은 갈수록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무당 출신의 목사인 박애녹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무당 출신 목사님이 무당 중에서도 아주 대무당 출신의 목사예요. 그분이 쓴 책에 그렇게 말합니다. 귀신은 처음에는 주는 척하지만 갈수록 빼앗아서 마지막에는 망하게 한다.
그게 무당 출신 목사님의 마지막 한 줄 고백입니다. 귀신은 처음에는 주는 척하는 겁니다. 알아맞추는 척하고 도와주는 척하는데 갈수록 빼앗아서 결국은 망하게 한다. 그게 귀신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 시작은 미약할지라도 갈수록 창대하게 되고 갈수록 흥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붙잡고 의지할 것이 있습니다. 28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답이 나왔습니다. 귀신은 우리를 늘 노리고 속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귀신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귀신 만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미안하지만 우리는 귀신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귀신은 도망가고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은 결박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은 종이 호랑이밖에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말씀으로 모든 세상 권세 다 이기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님 말씀을 듣고 지키고 순종해서 참복을 누리는, 참된 승리를 얻는, 참 평안을 얻으며 살아가시는 하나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